안녕하세요. 한글화 마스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주 오랜만에 찾아온 한글화 마스터의 뭐든지 언박싱 시간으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뭐든지 언박싱 자체를 굉장히 오랜만에 하게 됐는데 굉장히 갑작스럽게 진행이 되었다 보니까 요것에 대해 간단한 그 히스토리 같은 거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말씀드릴 게, 원래 제가 이런 영상을 촬영을 할 때 제가 따로 카메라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핸드폰 카메라로 지금껏 모든 브이로그, 한마수다, 뭐든지 언박싱 등등의 영상을 촬영을 했었는데, 지금까지는 아이폰 8로 녹화를 했었다가 제가 핸드폰을 급하게 변경을 하면서 아이폰에서 안드로이드로 다시 교체를 했습니다. 그래서 안드로이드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촬영 환경이 좀 바뀌었다 보니까 화질이라든가 그런 부분이 좀 변화가 있을 거라는 점, 음질이라든가 이 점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미리 양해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진행하게 될 뭐든지 언박싱의 주인공 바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대로 이번 뭐든지 언박싱의 주인공은 플레이스테이션 5 마블 스파이더맨 2 리미티드 에디션 되겠습니다. 당연히 내돈내산으로 구매를 한 거고요. 일단 언박싱에 앞서서 간단한 그런 사연 소개부터 <laughs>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 원래 지금 플레이스테이션 5 자체가 나온 지가 굉장히 그래도 꽤 시기가 지났고 지금 한 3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2, 3년 정도 지났는데 그동안 플레이스테이션 5를 구매를 안 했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당장 플레이스테이션 5로 플레이를 할 만한 게임이 딱히 없기도 했었고, 일단 가격도 가격이고 초반에는 구매하기 자체가 어려웠기 때문에 그냥 훅 지나갔었는데, 최근에 플레이스테이션 5를 좀 구매를 할 계획을 세우긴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파이널 판타지 7 리버스죠. 파이널 판타지 7 리메이크 두 번째 작품이 이제 내년 2월에 발매 예정이기 때문에 그거는 꼭 사야겠다 싶었는데, 파이널 판타지 7 리버스가 플레이스테이션 5 전용으로만 발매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파판 7 리버스를 플레이하려면 플레이스테이션 5가 필요했기 때문에 그게 가장 컸고, 그래서 원래 내년 2월에 발매 예정이니까 그 전에는 사야겠다라고 해서 올해 12월 혹은 내년 1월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어제 갑작스럽게 구매를 하게 됐는데 어제 구매하고 뜯지도 않았어요. 갑작스럽게 구매를 하게 된 이유는 어제 국제전자센터, 국전이라고 하죠. 국전에서 구독자분들이랑 약간 소소한 모임 같은 걸 했습니다. 그래서 국전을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그 전에 어제 국전에서 모일 계획을 세웠었는데 미리 얘기를 하고 모임을 합시다 라고 해가지고 구독자분들이랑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 그저께 금요일날 아는 형님들과 저녁 술 약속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술 약속으로 술 마시고 막 대화하다가 아는 형님들 중에 플스5를 이미 구매하신 분이 있어요. 옛날에 초창기에 구매를 해서 지금까지 플레이를 하고 계시고, 최근에 이 마블 스파이더맨 2 요 게임을 구매를 하셨다라고 하셔가지고 인증샷을 올리셨더라고요. 그래서 알고 있어서 술 마시다가 형님 마블 스파이더맨 2 어떻게 재밌게 하고 계십니까? 뭐 이렇게 얘기가 나왔는데, 그러면서 완전 재밌다고 얘기하다가 저보고도 야 한마야 너도 사라, 너도 사야지 않겠냐 라고 해서 안 그래도 살까 고민을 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했었고, 라띠 형이랑도 얘기를 했는데, 형님들 중에 라띠 형이 모임에 같이 있었는데, 라띠 형이랑도 한 달 전부터 아 형 나 플스5 구매 계획이 있다, 한 파판 세븐 리버스 때문에 다음 올해 12월이나 내년 1월쯤 구매하려고 한다라고 얘기를 이미 해놨는데, 그래서 그 술자리에서 라띠 형이 야 기왕 살 거 빨리빨리 사버려 라고 얘기가 나왔고, 그래서 마침 술자리에서 생각을 해보니까 내일 국전에 갈 계획이 있으니까 한번 알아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그러면 형님들 내일 한번 사겠습니다 하고 그냥 나도 모르게 질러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아 야 한마야 인증샷 올려라 라고 하길래 사야 되나 살까 말까를 그때부터 아주 깊게 고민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운명의 모임날이 왔고 국전을 돌아다니다가 구독자분 중에 국전에 자주 다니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단골 가게가 있다고 하셔가지고 가서 플스5 가격을 좀 물어봤어요. 그래서 일반판이랑 이 스파이더맨 2 에디션이랑 이렇게 두 개가 있었어요. 근데 일반판이 가격이 10만원 이상 저렴했어요. 물론 다 디스크 에디션이고요. 디지털 다운로드 에디션은 안 쓰니까. 근데 막상 여기서 이걸 보니까 가격이 10만원 넘게 차이가 났거든요. 한 13만원 정도 차이 났어요. 근데 일반판은 13만원이 싼데, 뭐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뭐 성능이 좋냐 그것도 아닌데, 야 이거를 딱 보니까 못 참겠더라고요. 이거를 딱 보는 순간, 특히 이 컨트롤러 듀얼센스, 야, 이걸 보니까 와, 이걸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그 기기를 사실 에디션을 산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게임이든 게임기든 한정판을 산 적이 거의 없어요. 아마 한 번도 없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지? 근데 이 모양이 너무 저를 강타를 해가지고, 야, 이건 너무 잘 나왔다. 딱 보는 순간 그 유튜브 같은 데서 한정판 언박싱 같은 거를 많이 봤는데 이렇게 잘 나온 걸 별로 못 봤거든요. 뭐 닌텐도 스위치 마리오 한정판이라든가 동숲 한정판이라든가 그런 것들도 봤지만, 와, 이것처럼 느낌을 잘 살린 거는 솔직히 못 봐가지고, 그래가지고 야, 너무 땡기니까, 제가 스파이더맨을 좀 엄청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좋아하는 편이고 하다 보니까 스파이더맨 영화도 재밌게 봤고 해서 이거를 한정판을 좀 사야겠다 싶어서 한정판으로 어제 질러버렸고요. 그리고 이게 원래 이 한정판은 여기도 나와 있는데, 여기 지금 화면이 작아서 안 보이겠지만 바우처 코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게임은 2023년 10월 20일부터 이용 가능합니다 라고 적혀 있고, 디스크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를 가게 주인분께서 사람들이 패키지를 좋아하니까 요거를 안에 있는 바우처를 빼고, 그래서 좀 저렴하게, 원래 가격보다 한 7만원 정도 저렴하게 그 판매를 하셨고요. 대신 요거는 중고로, 중고 CD가 마침 마블 스파이더맨 2 중고 CD가 있길래 요게 한 5만 얼마 정도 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중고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블 스파이더맨 2 세트가 완성이 됐죠. 그래서 참으로 좀 큰 돈이 나가긴 했는데, 그럼에도 아, 돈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지 않은 그 enjoy life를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좀 들어서 큰 돈이 나갔지만 좀 기분은 좋았던 어제 하루였다 라고 해서, 요거를 그 또 택배로 받지 않고 국전에서 집까지 또 낑낑거리고 돌아다니면서 들고, 이 무거운 걸 생각보다 무겁더라고요. 들고 왔는데, 약속이 끝나고 집에 와서 방송을 하고 그 뒤에 뭐 새벽까지 뭔가 이렇게 대화를 하고 더빙 방송을 진행을 했다 보니까 팀원분들이랑 뭐 게임도 하고 하다 보니까 언박싱을 할 틈이 없었어요. 그래서 아직도 지금 이렇게 열지 못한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언박싱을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은 대충 뭐 에피소드는 거의 다 말씀을 드린 것 같으니까 언박싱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언박싱 들어가 볼 텐데, 공간이 좀 협소한 관계로 약간 다른 그 유명 유튜버 분들처럼 이렇게 좀 멋지게 언박싱을 하는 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냥 가볍게 한번 언박싱 하는 거 그냥 보여드리고, 최대한 보여드릴 수 있는 만큼 보여드리는 방향으로다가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이렇게 장갑을 좀 준비를 했고요. 신성한 마음으로 언박싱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원래 그 뭐지? 이 알루미늄, 아, 알루미늄 아니지. 아크릴 케이스 이거 살 때 같이 준 건데 어쨌든 써보겠습니다. 자, 일단 요거는 그냥 뒤에 여기다 놔야 돼요. 그냥 여기다 놔. 자, 일단은 한번 제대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이게 지금 앞면, 그리고 측면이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뒷면, 베놈과 마일즈 모랄레스 스파이더맨 이렇게 보이고 있죠. 그리고 이렇게 측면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닥면은 이렇게 로고 같은 것들 있고요. 이 윗부분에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데, 일단 언박싱에 앞서서 언박싱이 돼버렸어요. <laughs> 여기 보시면 이렇게 원래 봉인실이 있는데, 그 봉인실이라기엔 그냥 테이프를 붙여놓은 건데, 들고 다니다가 이게 뜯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언박싱이 이미 돼버렸지만 어쩔 수 없기 때문에 <laughs> 일단은 본격적인 언박싱 한번 이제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열고요. 일단은 여기 이중으로 잠금이 돼 있고 엄청나게 단단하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좋아, 그러면 이제 이거를 어떻게 꺼내야 되니? 여기 이게 있죠. 요거 이렇게 들어줘요. 그러면은 먼저 나오는 게 듀얼센스 한번 꺼내봅시다.
오! 오! 역시! 야, 이거 진짜 잘 샀다. 와. 야, 이거 지대인데? 와. 너무 좋다. 좋습니다. 이 패드 윗면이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에 뭐, 이게 이어폰 잭이겠죠, 아무래도. 그리고 뒷면 이렇게 말끔하게, 약간 만져보니까 원래 그랬나? 오돌토돌하게 돌기 같은 게 미세하게 있네요. 그리고 L1, R1, L2, R2 트리거 있고요. 이게 약간 느낌이 무광 느낌이 좀 있고 그렇습니다. 요 부분하고 요 윗부분 그리고 요 바닥 부분 재질이 묘하게 틀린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아, 좋아. 만족. 다음으로 전원 케이블이죠. 220V 전원 케이블. 그 다음이 설명서. 뭐 이렇게 길어? 긴 게 아니라 뭐 이렇게 많아? 두꺼워. 엄청 두껍습니다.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아무튼 설명서가 이렇게 꽤 두껍게 되어 있습니다. 언어는, 아이고, 이거 한자인데? 야, 이거 한글이, 아, 한글 여기만 있네요. 한글 여기에만. 끝에, 아, 한글용. 야, 한글은 여기에밖에 없네요? 여기에는 빠른 시작 가이드. 아, 여기도, 아, 맞네. 이것도 언어별로 있네. 야, 언어별로 있어. 한글 있죠, 여기? 한글? 아, 언어별로 다 있네. 자, 다음으로 꺼내면 뭐가 나오니, 이거? 아, 이거는 그 세로로 놓았을 때 받침대죠? 받침대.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걸 세로로 이렇게 놓을 때 필요한 거죠. 이게 다른 유튜버 분들처럼 위에서 이렇게 팍 놓고 찍고 싶지만 공간이 협소하고 하다 보니까 여건이 안 되니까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 HDMI 케이블이죠? 이게 통째로 빠지네. 오, 이게 통째로 빠지네요, 이렇게. 오, 신박하다. 오, 좋아, 바닥에 놓고요. 자, 다음. 오! 드디어!
오! 오! 자, 이것이 메인 디시. 자, 이제 이 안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텅 비었죠? 자, 여기다가 이제 요런 것들을 이렇게 넣어놔서 이렇게 고이 어딘가에 이렇게 넣어놓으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자, 드디어 본체 메인 디시. 요거는 좀 성스러운 마음으로 한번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오, 야, 이거 되게 희한하게 돼 있네. 오! 오! 드디어 모습을 드러내는 진짜 공청기 디자인이네. 아, 좀 간지나게 하기는 어렵네요. 좋습니다. 자, 마블 스파이더맨 2 리미티드 에디션 플레이스테이션 5입니다. 이거 색깔이 되게 진한데 완전 빨갛거든요. 근데 그 카메라에는 제가 뭐 필터를 먹여놔서 그런지 약간 누렇게, 아, 누렇다기보다는 약간 주황 색깔 느낌으로 나지만 이거 완전 새빨개요. 지금 색깔이 어떤 색깔이냐면 화투장 아닌데, 화투장은 아닌데 하여튼 피 같은 붉은색입니다. 블러드 레드. 자, 요렇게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전원 케이블, HDMI 케이블, 랜 케이블, 그리고 USB 3.0인가 이게 파란색이 2.0인가 USB 커넥터가 두 개가 있죠. 요건 뭔지 모르겠고요. 여기서 아마 그 열이 배출이 될 겁니다. 자, 가까이에서는 이게 다 잡히지가 않아 가지고 좀 뒤로 뺐고요. 뒷부분에는 까맣게 그냥 돼 있고 여기에 그 스파이더맨의 심볼 하얀색 거미 모양이 새겨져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앞부분이죠. 이게 뭐지 이게? 이게 전원, 맨 밑에 있는 약간 길쭉한 버튼이 전원이고요. 그 위에 있는 거는 CD를 꺼내는 eject인가 뭔가 그거 버튼이고, 여기에 CD를 넣는, 정확히는 그 DVD, 게임 CD를 넣는 그런 삽입구가 있고, 여기에는 C타입이 있고요. C타입 커넥터가 있고, 위에는 USB가 있네요. 이 USB는 뭐야?
와, 진짜 근데 간지나긴 한다. 와, 진짜 이건 와. 자, 그럼 이거를 한번 어떻게 하는 건지 살펴보겠습니다. 이거 설명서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나사가 있네? 이걸 이렇게 돌릴 수가 있네요? 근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지? 아, 여기 뭐 나사가 있네? 아, 이거를 이 부분에다가 나사를 돌려서 고정을 시키는 방식인가 보네요. 요렇게. 야, 이거 나사가 어딨어? 이게 뒷부분이고. 여기에 동그란 뭔가가 있는데 여기를 꺼내는 건가? 맞네요. 이게 빠지네요. 야, 이거 그러면 반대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 걸치는 건가 보다. 아, 위치가 얼추 맞네. 이 뒷부분에 요거를 걸치는 거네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굳이 이거를 이렇게 고정을 해줄 필요가 있나 싶기는 한데, 오! 씨! 플라스틱이라! 자, 이렇게 고정을 시켜줬습니다. 근데 이게 그 나사가 플라스틱이라 돌리는 와중에 약간 긁혔죠? 좋습니다. 오! 와.
자, 이렇게 플레이스테이션5 마블 스파이더맨2 limited edition unboxing을 진행을 한번 해봤는데요. 일반판 같은 경우는 이게 색깔이 검은색, 하얀색으로 돼 있다 보니까 진짜 공기청정기 느낌이 너무 많이 나고 이 디자인 자체도 솔직히 마음에 안 드는데 개인적으로 좀 별로였거든요. 근데 듀얼센스라든가 기본적인 에디션의 그 디자인이 너무 좋다 보니까 너무나도 만족스럽고, 아, 이게 좀 돈을 좀 더 썼지만 일반판보다 이걸 사길 너무 잘했다라는 생각이 너무나도 많이 들고요. 이 기기를 또 설치를 하고 그 캡처보드에 연결을 하고 그 계정 로그인하고 파일 다운로드 받고 하다 보면은 또 시간이 엄청나게 많이 소요가 될 것 같은데 좀 천천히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당장 플스5 게임을 뭐 방송을 하거나 그럴 계획은 아직은 없지만 플스4 게임 자체를 플스5에서 돌릴 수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앞으로 방송을 진행을 할 때 플스4 게임들도 플스5로 진행을 하게 되지 않을까 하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한번 해봅니다. 아, 이거 진짜 언제 설치하냐. 자, 그러면은 진짜로 플레이스테이션5 마블 스파이더맨2 limited edition unboxing 영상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이제 밥 먹어야 되는데 밥도 못 먹고 지금 이게 뭐 하고 있는 짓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